클라이언트께서 항상 부탁하시는 게 있어요.
음. 뭐요?
아는 노래 해주세요. 네, 그리고 재밌는 거 해주세요.
그렇죠. 또 우리가 또 그렇죠.
잘생긴 사람 데려와 달라고. <laughs> 네, 아, 에, 뭐 그거는 제 영역에서 할 수, 네,
<laughs> 아이, 그건 어떻게, 네. 아, 근데요. 노래 잘하잖아요. 잘생겨 보여.
맞아요. 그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이 노래 가사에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. 어, 사월엔 하늘을 나는 것만 같았지. 하지만 오월엔 또 곤두박질 쳤어. 하지만 난 믿어. 유월엔 다시 나는 고점에 오를 거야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어, 주식 이런 얘기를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That's life. That's what old people say. You riding high in April, shut down in May. But I'm no